그리스도인의 참으로 복된 이 그리스도인의 삶의 다양한 의미를 하나님 말씀 요한계시록 우리 펼친 이 하나님 말씀, 그러면서 열려가는 열어가는 이 천국문을 우리 함께 이 경험하기 위해서 살펴보는 요한계시록 시간에 예, 저는 지속되는 하나님의 매우 은밀한 말씀 속에 들어있는 그 오묘한 그 섭리와 그 신비로움을 여러분과 같이 나누는 이 특권을 인해서 참으로 감사합니다. 예, 계속해서 드려지는 요한계시록 예, 읽어가며 열어가는 천국문, 이 자리에 참석하셔서 함께 은혜를 나누는 여러분들을 다시 한번 환영하면서 저는 이어서 지난 시간과 이어가는 계시록 일 장 구 절에 나오는 아름다운 말을 좀 더 이어가야 합니다. 저는 요한계시록 일 장 구 절을 지난번에 여러분과 같이 살펴보면서 나 요한은 너희 형제요 환난과 나라와 참음에, 누구의? 예수 그리스도의 그 환난과 나라와 참음에 참여하는 자라. 그런데 요, 이 이야기를 보면서 이 먼 시절을 지나서 이천여 년이 흐른 지금도 우리를 형제라 불러주시는 이 사도 요한을 우리가 바라보면서 그분은 사도였지만 내가 사도라고 우리에게 앞에 등장하지 않고 나는 그대의 형제라고 등장하는 예수님의 따뜻한 이 모습처럼 우리에게 다가오는 요한의 글을 통해서 그리스도인이 정말 진정한 그리스도인이란 어떤 이 본이 어떤 이 모습일까 하는 것을 흘끗 살펴보았어요. 잠깐 살펴본 것입니다. 그리고 그리스도인의 그런 이 증거에 된 삶에는 언제나 또는 환난이나 혹은 이런 부분들이 있을 거라는 것, 그리고 그런 환난이나 이런 부분이 있다 할지라도 우리는 이 땅에 머물러 살긴 하지만은 그리고 또 우리가 소속해 있는 나라들은 다르지만은 정말 우리들이 속된 나라는, 속한 나라는 예수님의 나라, 주님의 나라라는 사실을 또 한번 상기시켜 드립니다. 그리고 이제는 그리스도인들에게는 그 나라의 어떤 나라의 시민이 시민권을 가져야 되는 것처럼 그리스도인들에게도 매우 중요한 시민권이 있어요. 아, 이건 시민권과는 좀 다르죠. 그 말하자면 그리스도인들만이 가지고 그리스도인들이 꼭 소유해야 될 정체성이라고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오늘은 그 이야기를 여러분과 조금 더 이어서 해보도록 합니다. 요한이 그 동참하는 자였는데 여기 요한이라고 하는 이 하나님의 이, 이 사도, 우리들의 형제가 밧모라 하는 섬에 요한계시록 일 장 구 절에 놓이게 되었습니다. 그 이유는 무엇인가 하는 것이에요. 요한이 밧모란 섬으로 귀양 갔습니다. 그 귀양 간 이유는 무엇인가? 여기 이 밧모란 섬으로 귀양 간 이유를 성경에선 이렇게 말합니다. 요한이 직접 말하기를 나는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님의 증거를 인하여 밧모란 섬에 갇혔다. 이 말을 또 다른 좀씩 나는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님을 증거한 까닭에 밧모란 섬을 이렇게 밧모란 섬에 던져지게 됐다, 유배됐다 이 말이죠. 근데 여러분, 이것이 중요한 의미입니다. 여러분, 성경 전편에 흐르는 아주 중요한 이야기가 있는데 그것은 구체적으로 요한계시록에는 여러 번 표현됩니다만 하나님의 말씀 혹은 하나님의 계명과 예수의 증거라고 하는 말씀, 이것이 성경 전편에 흘러들어가는 매우 중요한 성경 내면에 흐르는 스트리밍입니다. 우리가 오케스트라의 음악을 들을 때 우리가 때로는 전부가 다 합동된 음악을 듣는 것 때만 아름다운 것이 아니라 한 악기를 선별해서 그 악기 소리만을 선별해 들을 때도 참 매력 있죠. 그것처럼 하나님의 말씀 속에 들어있는 여러 다양한 이 하나님의 복음이 조화롭게 우리들에게 증거될 때 그 조화롭게 증거되는 것들을 꿰뚫고 있는 아주 중요한 핵심 포인트가 몇 가지 있어요. 그 가운데 중요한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의 관계 속에서 나타나 있는 매우 중요한 본질적 선언이 있는데 그것은 곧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의 증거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의 증거라고 하는 이 부분을 이 부분을 이제 이 요한계시록에 여러 번 등장하기 때문에 저희가 매우 등장할 때에 나타나는 그 매우 중요한 정체성을 다뤄야 될 시간이 있기 때문에 그때 자세히 다루기로 하고요. 그냥 오늘 이 시간에는 그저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의 증거라고 하는 이 부분은 그저 그리스도인들이 꼭 소유하고 그리스도인들은 누구라도 꼭 가지고 있어야 될 마치 시민권과 같은, 그리고 그들의 정체성으로서 드러내 보여줄 수 있는 아주 중요한 덕목임을 말씀드립니다. 아시는 바대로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의 증거라 그러면 지금 요한이 말하는 하나님의 말씀이면 구약 성경들을 일러 말할 수 있죠. 근데 여러분, 구약 성경을 구약 성경의 내용이 많지만은 그 내용이 많은 것을 예수님이 한 줄로 요약해 놓은 게 있습니다. 그 요약이 뭐냐? 요한복음 오 장 삼십구 절이죠. 너희가 성경에서 영생을 얻는 줄 알고 이 성경을 상고하거니와 이 성경은 곧 내게 대하여 증거하는 것이니라. 그러니까 예수님이 말씀하신 그 성경은 구약 성경 전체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구약 성경 전체가 뭘 증거했다? 예수님을 증거했다 이 말이죠. 그러면 증거를 했으면은 증인이 됐으니까 증거한 거 아니겠어요? 그렇게 증거를 했으면은 그 증거가 확실히 드러나야 되잖아요. 그 증거가 확실히 드러날 때 이 모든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머무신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바로 이 모든 이 생명의 말씀이 지금까지 이, 이, 바라왔고 그 말씀이 지적했고 목표했던 그것들의 목표로 모든 것들을 완성시킨 장본인으로 우리 앞에 등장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전 시간 그 전전 시간에도 자주 이 말씀을 드려요. 요한에 대하여 이야기할 때 요한이 하나님의 말씀에 대하여 그들의 태도는 뭐냐? 자주 말씀드립니다. 생명의 말씀에 관하여는 우리가 들은 바다. 그러나 나는 그 말씀을 보았다. 그리고 그 말씀을 주목하고 본 것만이 아니라 붙잡았다. 예수님 말하는 거죠. 이것이 바로 예수의 증거가 안 되겠습니까? 바로 예수의 증거죠. 그리고 예수님의 증거라고 하면, 예수님의 증거라고 하면 예수께서 그 모든 말씀을 이렇게 다 성취하시려고 이 땅에 처녀의 몸으로 오셔서 잉태하셔서 그가 이제 이 땅에서 사시면서 삼십삼 년 반 동안 사시면서 그는 죄라고는 흔적도 없이 죄는 만진 적도 죄를 범한 적도 없는 죄와는 아무 상관없는 삶을 살다가 우리 모든 이 세상 죄를 짊어지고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십니다. 그리고 돌아가신 지 삼 일 만에 그분은 다시 부활하시죠. 그리고 부활하심으로 스스로 하나님 되심을 증명하면서 우리 모두를 의롭다 하기 위해서 부활하고 그당 그때 모든 죄인은 사망에서부터 생명으로 옮겨나 거듭남을 의미하는 새 출발을 경험하게 됩니다. 이것을 이 성경이 그렇게 성취되는 것을 목격하고 그것을 그 두 눈으로 분명히 보고 심령에 오호라 이것이로구나 하는 사실을 확신하고 그 예수님을 따라서 십자가의 증거, 부활의 증거 그 자리까지 따라간 그들의 삶을 여기에 증거를 가진 삶이었습니다. 요한이 바로 그 사실들, 그 증거들을 증거했다는 이야기죠. 그랬더니 그 증거했더니 요한이 결과가 어떻게 됐더라? 밧모란 섬으로 유배되게 되더라 이 얘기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의 증거는 요한에게만 주어지시고 요한만 가지고 있을 것은 아니었습니다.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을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한은 그 눈으로 생생한 현장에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생생한 현장을 오늘 우리의 생생한 뉴스와 같이 여기 책에 기록해서 그 생생한 그 예수님과 더불었던 생생한 현장을 뉴스처럼 기사화해서 보고한 것입니다. 그러니 이 말씀은 오늘 우리들에게도 현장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이 현장에서 똑같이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의 증거를 가진 사람으로 서야 할 것입니다. 이 이야기가 바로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의 이야기입니다. 너희가 권능받아 뭐가 되리라? 땅끝까지 이르러 뭐가 되리라? 내 증인이 되리라. 여러분, 예수님의 증인이 되려면 뭘 가져야 돼요? 증인은 뭘 가진 사람입니까? 증거를 가진 사람이 증인 아닙니까? 증거를 가진 사람이 되려면 증거를 어떻게 해야 돼요? 정말 소유하려면 그 증거가 뭔지를 알아야지요. 근데 그 증거가 누굽니까? 예수님. 증거의 주인공이 예수님. 그래서 요한이 우리와 형제였다면, 우리가 요한의 형제라면, 요한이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의 증거를 가진 것처럼 우리도 동일한 하나님의 말씀과 동일한 증거를 가져야 안 되겠습니까? 저는 이렇게 여쭙고 싶습니다, 여러분. 저는 여기까지, 오늘 이 시간까지 이 자리에 함께 했으면 이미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하지 않으신 분이 계실 수도 있었고, 다 그리스도인, 다 하나님의 이 몸된 교회의 지체들로 이 자리에 계신 것으로 생각하지만, 혹시 그렇지 않으신 분이 있었다 할지라도 지난 여러 번의 시간에 걸쳐서 예수 그분이 우리의 영원하신 하나님이요, 우리의 모든 것들의 주권자시요, 생명의 주주시요, 우리의 구속주시며 또 재림주거라는 사실을 듣고 여러분들은 이미 예수님을 영접하셨을 것으로, 아니라면 부디 이 예수를 영접하셔서 그렇게 여러분의 그 나라의 주인공이 여러분이 이 돼주시기를 먼저 소원하면서, 그렇다면 여러분들은 모두가 다 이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의 증거를 소유한 사람으로 요한과 같은 형제 반열에 들어온 분이란 사실을 저는 이렇게 확신하면서 말씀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신 여러분, 형제자매 여러분, 제가 이제 지난 시간부터 여러분들 이렇게 호칭하네요. 왜냐하면 요한이 그렇게 우리에게 본을 주었으니까요. 형제자매 여러분, 여러분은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의 증거를 가지셨습니까? 여기 요한처럼 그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의 증거를 증거하는 사람들입니까? 말로 증거가 아니라면 우리의 생활과 삶으로도 예수님의 증거를 증거할 수 있어야 합니다. 더 복된 증거는 우리의 삶을 통해 예수님을 드러내는 것이죠. 오늘 여러분들은 바로 그 자리에 주인공으로 서야 된다는 사실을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것이 바로 그리스도인의 정체성, 신분 증명입니다. 예수의 증거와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계명을 가진 복된 신민으로 여러분 함께 서게 되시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런데 이 본문의 말씀 속에는 예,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의 증거를 가졌더니, 예수의 증거를 증언을 했더니, 여러분 증거를 가진 것으로 그냥 만족하면 되나요? 아니잖아요. 증거를 가진 사람이 되는 것이 아니라 그 증거를 뭐 하는 사람? 증언하는 사람이 돼야죠. 요한이 증거를 가졌기 때문에만 핍박받은 것이 아닙니다. 그 증거를 뭐 했기 때문에? 증언했기 때문에 핍박이 있던 것이죠. 아, 그러나 여러분, 오늘 이 그 일의 결과는 밧모란 섬이 기다리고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요한은 말이야, 예수의 증거를 증거했더니 밧모섬으로 귀양 갔대. 아유, 어, 지난 시간에 잠깐 말씀드렸어요. 그런 소문이 있었다고. 그래서 말이죠, 그가 솥뚜껑에 널었더니 어이구 시원하다 그러고 요한이 나왔답니다. 근데 요한이 나왔는데 이제는 어떻게 죽일 방법이 없어가지고 할 수 없이 사람 아무도 없는 저 돌짝밭만 있는 밧모섬으로 귀양 보냈다. 그래서 밧모섬에 갔다는 얘기가 소문처럼 루머로 돌아다녔다는 얘기죠. 근데 오늘 요한이 바로 내가 밧모에 왔다 이렇게 쓴 것입니다. 근데 성도 여러분, 요한의 밧모는 어디였을까요? 여러분, 요한이 들어가 처하게 된 이 밧모섬은 얼마나 아름다운 의미가 있는 것인지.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보면서 그저 말씀의 문자적인 말씀에 있는 그냥 껍데기만 볼 수 있어요. 그건 그저 말씀을 수박겉을 핥은 것처럼 살짝 맛보는 것뿐입니다. 그것만 먹어도 안 보는 것보다 훨씬 낫고 그것만 먹어도 은혜가 되죠. 읽기만 해도 은혜가 되고 복이 되니까요. 그러나 여러분, 요한의 밧모섬이란 어떤 섬일까요? 저는 오늘 이 밧모섬에 관한 이야기, 우리들의 삶의 터전, 그리스도인의 삶의 터전이란 어딘가를 이 말씀을 통해 증거하고 싶습니다. 성도 여러분, 요한이 귀양 간 곳, 밧모라는 섬에 있더니, 그러나 이 사람들은 그 증거를 위해서 그가 밧모로 갔습니다. 황량한 곳입니다. 돌짝만 있는 곳입니다. 지중해 에게해, 조그마한 그 에게 한쪽에 있는 그저 버려진 섬입니다. 거기는 죄수들만 버려지는 그런 곳입니다. 그냥 거기는 돌밖에 없어서 그저 하루 종일 돌 캐는 일을 하면서 먹을 것 제대로 먹지 못하고 추워도 더워도 피난할 곳이 없는 그저 섬에 붙여서 죽을 때까지 그냥 머물러 있어야 되는 아주 처참하고 처절한 곳입니다. 요한이 그런 곳으로 보내졌네요. 여러분, 믿음의 결국이 그런 것이라면 여러분은 어떤 생각을 가지십니까? 여러분 만약에 예수님을 잘 믿었더니 결국은 밧모섬이라, 여러분 어떤 생각 가지세요? 걱정하지 마십시오. 요한은 여기에 대단히 놀라운, 우리들에게 중요한 아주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를 이 밧모섬에서 전해줍니다. 왜 그럴까요? 사람들이 보기에는, 사람들이 보기에는 요한이 유배된 곳입니다. 요한이 귀양 간 곳입니다. 사람들이 보기에는 요한이 감옥에 갇혔는데 그건 감옥도 다른 감옥과 달라서 나갈 수도 마음대로 움직일 수도 없는 아주 그냥 돌짝만 바라보이는 섬. 거기 황량한 곳. 그래서 나가면은 큰 파도 소리만, 태풍이 불어오면 거대한 먹장구름만 몰려오는 그런 바다. 볼 것도 없고 황량하고 쓸쓸하고 고적한 곳. 그래서 외롭고 고독한 삶을 살다가 그냥 사라져가야 되는 그런 곳일까?
과연 요한의 밧모섬은 어떤 곳일까요? 제가 지금 말씀드린 그런 곳일까요? 아닙니다. 요한의 밧모섬은 그곳이 아닙니다. 요한의 밧모섬은 단순히 바라보는 파도만 바라본 것이 아니라 그는 그 파도치는 그 바다를 바라보면서 하늘 유리가, 유리가를 경험한 것입니다. 요한은 거기에 들어있는 많은 바위섬들과 들려있는 이런 모든 것을 바라보면서 감옥의 문 앞에 철커덩 닫혀져 있는 그곳에서 그 밖을 바라보는 사람들을 본 것이 아니라 그 밧모섬, 그 황량하고 그 바위밖에 없는 그 돌짝밭 그 길에서 요한의 밧모섬의 경험은 어디를 본 것인가? 열린 하늘문, 그래서 열린 문을 바라보고 거기서 천국을 바라보는 요한의 밧모섬은 바로 천국, 바로 문턱이었습니다. 사랑하신 형제자매 여러분, 밧모섬은 귀양지라고요? 아닙니다. 요한은 일생 동안 예수님을 증거하고 다녔지만 그가 일생 동안 예수님을 증거하고 다닌 중에 가장 복된 상황을 경험한 것이 어딘가? 그건 밧모섬이었습니다. 왜냐하면 그는 거기서 예수 그리스도의 위대한 계시를 받았으니까요. 그는 열린 하늘을 통하여 하늘의 장면을 보았으니까요. 인류 역사에 수많은 오랫동안 있어야 될 펼쳐진 인류 역사에 펼친 그림을 그는 보았으니까요. 예수님과 함께 성령 충만해서 하늘의 오면을 직접 대면하고 만난 바로 그 경험이 밧모섬입니다. 그러면 이제 질문해야 되겠습니다. 요한의 밧모섬은 귀양지 유배지입니까? 아니면 요한의 밧모섬은 천국입니까? 네, 거기가 천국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가끔 이런 찬송하잖아요. 우리가 혹초막 속에 거해도 개서 천국 만나리라. <laughs> 요한이 바로 그런 경험을 한 것이죠. 제가 이 천국 이야기가 나왔으니까 천국 조금 얘기를 해야 되겠어요. 사람들이 이 천국을 기다리는데 천국은 말이죠, 사람들에게 굉장히 가고 싶어하고 소망되는 것이죠. 거기는 말이죠, 이 더위가 없어요. 거기는 이 추위가 없어요. 거기는 다툼이 없어요. 상함이 없어요. 거기 그러니까 눈물이 없어요. 그 사랑만 있어요. 뭐 헤어짐이 없어요. 뭐 천국 하면 그런 환상적인 곳으로 생각하고 많은 사람들이 가기를 원하고 가슴의 소망으로 삼습니다. 제가 여러분의 환상을 좀 깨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 천국은 여러분이 미래에 주어지고 미래에 들어가야 되고 미래에 누려야 될 그런 가치가 있는 어떤 대상이 아닙니다. 천국은 지금 우리가 말이죠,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머물고 있다면, 예수님이 내 심령 안에 임했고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다면 나는 여기서 천국을 이루는 것이죠. 천국이 뭐가 천국이에요? 예수님이 주인된 나라가 천국 아닙니까? 예수님이 계신 곳이 천국 아닙니까? 그러면 그 예수님과 함께 내가 있다면 내가 지금 어디 사람이에요? 천국 시민 아닙니까, 여러분? 그러니 천국은 여러분 미래에 주어지는 어떤 보상으로 와주는 그런 것이라는 생각을 오늘 빼버리시기 바랍니다. 오늘 그 환상을 버리시기 바랍니다. 천국은 지금 우리와 다른 것이 딱 한 가지만 있어요. 천국은 지금 우리가 경험하는 예수님과 더불어 살아가는 삶의 경험 속에서 경험하는 것과 다른 것 딱 한 가지 있어요. 그건 뭐냐? 환경뿐입니다.
새하늘과 새 땅이라고 하는 그 환경은 오늘 우리가 살고 있는 이 황폐한 지구와는 환경이 달라요. 아, 환경이 다르죠. 거긴 지진 없죠. 거기 화산 폭발 안 하죠. 또 태풍 없죠. 또 화재 없죠. 네. 환경은 우리와 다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천국에 살아가는 사람들은 바로 우리들입니다. 그리고 그 천국의 주인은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왕이십니다. 그러니 여러분, 천국을 소망으로 삼고 거기 가기를 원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천국을 가기를 원해서 무언가를 행한다고 하는 그건 잘못된 환상입니다. 이미 천국은 우리들에게 주어졌다는 사실을 기대하시기 바랍니다. 믿으시기 바랍니다. 영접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천국의 시민으로 살아주시기를 바랍니다. 바로 그래서 요한은 환난이 있었다. 그러나 나는 그 나라에 참여한 사람이다. 얘기한 것입니다. 사랑하시는 형제 자매 여러분, 천국에 대하여 언제 임할 거냐, 어떻게 임할 거냐. 여기 누가복음 십칠 장에는 주님께서 이십 장 이십일 절에 그런 말씀하셨어요. 천국은 어떤 이가 말하면서 언제 천국이 임할 거냐 물어봤더니 천국은 여기 있다 저기 있다 할 것이 아니라 천국은 어디 있다? 바로 너희 중에 있나니라. 이 말씀이 무슨 말씀이에요? 여러분, 내 환경이 어떠함에도 내 처지가 어떠하게도 내가 살아가고 있는 삶이 아무리 고독하고 아무리 내가 처해 있는 삶이 아무리 힘들다 할지라도, 여러분 힘들면 지금 밧모섬의 요한보다 힘들겠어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여러분, 우리의 삶이 고독하면 지금 밧모섬의 요한보다 더 고독하겠습니까? 그러나 그 고독하고 그 외롭고 고독해 보이는 그건 누구의 눈에 그래요? 예수님이 심령에 계시지 않은 사람에게 그렇습니다. 그러나 요한은 예수가 그 안에 있는 사람, 예수님과 함께 있는 사람. 천국은 요한의 마음속에 이미 임하여서 예수님을 가슴에 모시고 살아가는 그에게는 밧모섬은 더 이상 유배지가 아니었습니다. 밧모섬은 요한에게 너무나 근사한 천국 바로 그 자체, 바로 그 자체였습니다. 사랑하신 형제 자매 여러분, 이 천국은 오늘 우리들이 그렇게 주어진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우리에게 이렇게 성경은 말씀해 주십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오 장 삼 절에 천국은 어떤 사람이 소유하느냐, 여기 이렇게 어디에 누구에게 임하느냐 이렇게 말했어요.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천국이 저희 것이라. <laughs> 여러분, 이 심령이 가난한 사람, 거기는 물질적으로 현실적으로 돈이 많은 부자도 있을 수 있고 또 현실적으로 먹을 것이나 입을 것이나 모든 것이 부족한 가난한 사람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그 가난한 심령 속에 그 모든 것들은 다 가치가 없는 것이요. 그들은 그런 것들이 다 무가치하게 보기 때문에 그의 심령은 가난해. 오로지 무엇만이 가치예요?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가 가장 고상한 가치인 줄 알고 주님을 향하여 늘 가난한 심령으로 주님을 임하시고 주님이 내 마음 임하기를 원하는 그 심령의 사람은 주님 임하심으로 말미암아 천국을 소유한 사람.
거기 똑같은 마태복음 오 장 십 절에 의를 인하여 핍박받는 사람은 복이 있나니 천국이 저희 것이라. 여러분, 의가 누굽니까? 야훼 우리 의는 예수 그리스도를 표현하는 것이죠. 예수님은 하나님께서 우리의 의로 삼아주셨습니다. 이 예수님을 뭐예요? 내가 모셨기 때문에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조롱도 핍박도 시험이 있다 할 거라면, 만약에 그렇다면은 그걸로 말미암아 내가 어떤 고난을 당하고 있다면은 바로 그 핍박받는 그 사람에겐 뭐가 임한다? 천국이 임한다. 왜? 예수님 때문에 핍박이 있으니까 예수님이 나한테 계시다는 증거 아닙니까? 그러면 여러분, 저는 한 가지 사실을 더 말씀을 드려야 합니다. 어떤 말씀을 드려야 하는가 하면, 이 천국은 우리들에게 주어졌습니다. 언제 주어졌는가? 여러분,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사십삼 절에 예수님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실 때 어떤 일이 있었는가? 거기 한 강도가 있었습니다. 그는 강도가 되어서 같이 예수님과 같이 십자가에 못 박힙니다. 그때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조롱합니다. 그 옆에 있는 다른 강도도 예수님을 조롱합니다. 그러나 이 강도는 달랐습니다. 그는 같은 자리에 죽어가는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자기보다 형편이 조금 더 나아 보이지 않는 그 예수를 바라보면서 그는 그 상황 속에서 예수님을 메시아로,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합니다. 주여, 당신의 나라에 임할 때 나를 생각해 주시옵소서. 놀라운 고백입니다. 제가 하나님 말씀 읽으면서 그래도 마음에 저기 뭐라고 할까요? 주님께 조금 그래도 어? 마음에 주님께 조금 죄송스럽고 미안한 마음을 조금 회복하는데 거기 바로 거기 그 사건 속에서 예수님을 영접할 때 주님이 뭐라고 거기에 대답해 주시냐면, 바로 내가 오늘 나와 함께 어디에 있으리라? 낙원에 있으리라 말씀하셨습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이 우편 강도가, 이, 이, 뭐, 저 우편이라 이 십자가의 강도가, 예, 예수님을 영접하는 순간 메시아로 인정하고 그 구주로 영접하고 그 나라를 인정하는 순간 주님은 그에게 내가 오늘 나와 함께 낙원에 가 있으리라. 그는 십자가에 달렸지만 천국을 소유한 채로 죽게 된 것입니다. 놀라운 이야기입니다. 놀라운 이야기입니다. 그러니 천국은 사랑하신 성도 여러분, 미래 어느 날, 지금 이렇게 뭐 이런 어떤 일이 지나고 난 다음에 어느 날 예수님 재림하실 때, 아니면 미래 어느 날 큰 역사가 있을 때 우리들에게 주어지신 것이 아니라 지금 예수 그리스도를 심령에 모셔드리고 예수님을 개인의 구주로 주님을 나의 왕으로 섬길 때 나는 주님과 함께 천국의 신민으로 살아간다는 사실을 잊지 말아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가진 그동안의 환상을 깨버리세요. 여러분의 모든 것은 환상입니다. 아닙니다. 바로 지금 우리는 주의 천국을 누려야 합니다. 그리고 그리고 이 천국을 소유해야 합니다. 내 성경에는요, 이 천국을 우리들에게 소유할 수 있는 길을 설명해 주시는데 아주 중요한 원리가 있어요. 그 중요한 원리가 기록된 것이 요한복음 삼 장입니다. 요한복음 삼 장 삼 절에 보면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사람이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없느니라 했어요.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없습니다. 그런데, 그런데 본다고 되는 것이 아니라 천국은 바라보는 것이 아닙니다. 꼭 명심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를 따라 한번 하세요. 천국은 보는 것이 아닙니다. 천국은 소유하고 들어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거기 이, 이 니고데모라고 하는 유대학자가, 아니 사람이 어떻게 이렇게 이 큰 사람이 다시 부모님 뱃속에 들어갔다 나와야 합니까? 이렇게 물어봐요. 그랬더니 예수님이 너는 유대의 선생이 돼가지고 어찌 그것도 알지 못하느냐 하면서 이야기를 하시면서 요한복음 삼 장 오 절에 아주 중요한 말씀을 얘기해요. 내가 다시 진실로 진실로 내가 거듭 네게 말하느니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지 아니하면 아까는 천국을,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없느니라. 이번에는 거듭나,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를 들 수 없느니라. 들어갈 수 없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천국은 성도 여러분 보는 것이 아니고 들어가야 합니다. 천국을 들어간다고 하는 것은 그리스도이신 예수님과 함께 내 삶의 새 출발을 경험하는 것입니다. 거듭남이란 바로 그런 것이죠. 영접하는 자, 곧 예수 그리스도를 그 믿음의 주로 고백하고 그 아들의 이름을 시인하고 믿고 영접하는 자는 하나님 나라의 누구요? 하나님의 아들이 되는 권세를 주었다 하셨습니다. 이는 혈통으로 육으로 인생의 모든 것으로 되지 않습니다. 오로지 아버지의 뜻으로만 가능한 것처럼 그렇게 거듭난 사람에게 천국은 주어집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는 모두가 다 그런 경험을 거친 사람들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우리들의 천국은 어디인가? 요한은 밧모섬을 그의 천국으로 만들었습니다. 여러분, 다니엘의 세 친구는 풀무불, 극렬히 타는 풀무불을 그의 천국으로 만들었어요. 인자 같은 이와 동행했으니까. 요한은 말이죠. 아니, 맞아. 다니엘은 말이죠. 다니엘은 사자굴을 천국으로 만들었습니다. 바울과 실라는 빌립보의 감방은 지하 감방 칙칙하고 습습하고 거기 깜깜하고 어둡고 매맞아 피투성이가 된 그 상태에서 그들은 지하 감방을 천국으로 만들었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우리의 삶은 오늘 우리가 서 있는 밧모섬은 어디입니까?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의 증거를 가진 요한이 밧모섬에 간 것처럼 오늘 우리가 그 말씀과 예수의 증거를 가졌다면 우리에게도 주어진 여건 속에 얼마든지 밧모섬이 있을 수 있습니다. 얼마든지 우리의 삶의 터전이 그럴 수 있습니다. 그러나 사랑하시는 형제자매 여러분, 오늘 우리는 우리가 처해 있는 이 삶의 터전이 복될 수도 안 복될 수도, 힘들 수도 행복할 수도, 쉬울 수도, 여유가 있을 수도 없을 수도, 가난해서 고통스러울 수도, 핍박이 있고 압제가 있어도 내일이 어떻게 될지 몰라도 두려움과 고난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렇게 환경적으로 우리에게 주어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형제자매 여러분, 바로 우리의 삶의 터전은 바로 이곳이, 바로 그곳이 그리스도이신 예수를 내 심령에 모시고 더불어 만난다면, 더불어만 경험한다면 그래서 우리는 천국을 이룰 수가 있겠습니다. 스데반이 돌 맞아서 돌무덤에 들어가는 직전에 하늘을 바라보고 보라, 인자가 하나님 우편 보좌에 서신 것을 내가 보노라 한 것처럼 그는 스데반은 돌무덤 속이 천국이 되었습니다. 오늘 우리도 그것이 순교의 자리든 핍박의 자리든 행복한 평안의 자리든 주님 함께 하심으로 그것이 우리들의 천국이 되도록 우리의 밧모섬으로 향해 걸음을 옮기지 않으시겠습니까? 사랑하신 형제자매 여러분, 그렇게 우리의 터전은 천국으로 누리며 살아가는 여러분 되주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